여러분 안녕. <laughs> 얼굴이 너무 부었어. 지금 여기는 속초고 저는 자다가 일어났거든요. 저 밖에 소리 들리세요? 지금 바깥에서 청소를 하고 있는데 너무 그 소리가 거슬려서 이제 일어나야겠다 <laughs> 싶어서 일어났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은 밥을 먹으러 나갈 생각입니다. 내일 산에 가고 싶어가지고 강원도로 왔거든요. 오늘은 혼자 속초에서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바다도 보고 낮이 되면 좀 따뜻하더라고요. 러닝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해가지고 저 혼자 시간을 좀 보내다가 오후에는 오빠가 올 겁니다. 저녁을 먹으러 갔다가 내일 울산바위 보러 출발을 할 생각입니다. 이 숙소 근처에 바로 앞에 감자옹심이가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바로 가보려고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언더아머 패딩이랑 안에는 오클리 반팔이고 요거는 젝시믹스 cropped 티예요. 가방은 티켓투더문 제품 매줬고 바지랑 신발 이렇게 신어줬습니다. 옹시 먹으러 가보자고. 짜잔, 여기는 속초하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숙소인데 날씨 엄청 좋아요. 여기가 후기가 엄청 많고 영업 세 시까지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점심 장사만 하는 데가 유명한 거 아시죠? 다행히 나밖에 없고. 약간 막걸리 땡기는데 참아봅니다.
안 돼. <laughs> 이거 먹으러 왔는데. 여러분, 저는 숙소에 들어왔고 한 네 시쯤부터 해가지고 해도 살짝 눕고 따뜻할 때인 것 같아가지고 그때 러닝을 나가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기 숙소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보자면 여기는 제가 아고다로 예약을 했고 이 박에 한 십일만 원 정도로 예약했거든요. 이렇게 생긴 데고 여기 바로 보시면 앞에는 노사보바 카페 건물 view고 저쪽 반대쪽이 이 왼쪽으로 보면은 ocean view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쪽으로 배정을 받았고 침대도 깔끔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소파랑 국내 숙소 사이트에서 예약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 화장실이고 짜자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고 있을 거 다 있는 느낌?
아직 해가 다 안 내려와가지고 선크림 발라줘야 될 것 같아. 머리를 바짝 중에 바짝 아주 꽉 묶어줄 건데요. 뛰다 보면 자꾸 내려가기 때문에 그냥 낮게 묶어주면 됩니다. 원래 헤어밴드나 모자를 하나 챙겨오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안에는 에이치릭스 반팔티 입어줬고 요거는 나이키 제품입니다. 고글은 루디 프로젝트 제품이고 레깅스는 안다르 제품 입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롱 레깅스. 오늘의 러닝화는 이 제품으로. 벌써 배고파. 아까 찾아본 루트로 한번 가볼게요.
킬로미터당 칠 분 사십칠 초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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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맛있겠다.
뭐 세팅한다는 줄 알아?
어. 감사하게도 먼저 내어주신 오징어 순대예요. 저희 저쪽에 사람 진짜 많이 줄 서 있거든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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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먹은 것 좀 개맛있다.
<laughs>
지금까지 먹어본 속초 명물 음식 중에 최고.
음, 인정. 아, 약간 구워져서 나온다.
음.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그니까. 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저번에 왔던데. 이게 오천오백 원. 진짜 귀여워. 에, 귀여워.
경계중, 경계중.
줄 게 없네. <laughs> 편한가 봐. 와, 대박이야.
와, 멋있어. 와, 뭐야. 아, 울산바위가 진짜 멋있네.
그니까. 이 주차장으로 가는 게 더 가깝대요. 오늘 십 도라서 엄청 따뜻해.
이너 하나랑 반팔티 안에 입어줬고 바람막이 하나만 입고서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 경량 패딩도 챙겨왔는데 전혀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가 근데 두 시간 코스 정도라고 해가지고 빡센 코스도 아니고 그냥 가볍게 물 마실 것만 챙겨서 나갑니다. 장갑이랑 그런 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 점 이 킬로미터?
성인데?
와, 일 점 이 킬로미터. 상암 숲길. 맞네.
두 시간 소요. 저쪽에 보이는 매점에서부터 바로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계단. 금세 수바위까지 도착. 와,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따뜻해. 오히려 좋아. <laughs> 아니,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내일 축구도 해야 되는데. 나 진짜 오늘까지만 또 다이어트다. 아,
이 말, 이 말 맨날 하는 중.
숨쉬기 힘들어서 안 되겠어.
<laughs> 오, 끝이 안 보이는 바위. <laughs> 지금 몸에 열이 안 나서 그래. 자꾸 그렇게 쉬니까. 약간 눈 쌓였다. 이렇게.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저쪽 어디지? 저쪽 어디죠?
저, 저 고성, 고성.
와, 잘 보인다. 케이블카 없나?
케이블카 이제 만들잖아.
진짜 누가 이렇게 두 시간 코스 가는데 이렇게 찡찡대냐고. 어, 약간 다른 나라 같다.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눈이다. 와, 이렇게 진짜 진짜 엄청 잘 뭉쳐져. 수분을 많이 머금어서. 그런가 봐. 눈사람. <laughs> 누가 봐도 걷기 싫은 사람의 모습. 오, 이쁘다, 근데.
아!
<laughs> 아, 나무 부서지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들어. <laughs> 정말 쉬자, 진짜, 엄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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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장난하냐고.
심각하게 안정, 안정적.
<laughs> 너무 지금 여유롭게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핵 맛있어요. 복숭아 맛.
쟤네가 재료를 추천 안 하고 칼로리 유당을 하다니.
아니, 왜냐면 등산할 때는 약간 칼로리 있는 거 먹어주는 게 좋아 좋아.
맞아, 맞긴 맞아. 응.
올라갈수록 약간 이런 눈이 조금 더 많이 보여요. 말벌 아저씨다, 말벌 아저씨.
아!
<laughs> 왜 저래? 데크.
아!
<laughs> 진짜. 여기는 약간 이런데 자주 다니는 데는 많이 녹아가지고 아이젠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빨리 와. 다 왔나 봐. 빨리 와. <laughs> 다 왔습니다.
울산보이 어딨어?
와, 저기 울산바위 너무 멋있다. 와, 진짜 절경. 여기 올라오니까 바람 엄청 많이 불어요. 와, 얼었어.
와, 이거 얼었어.
울산바위에 대한 속설을 얘기해줘야 되는데. 저희 내려가는 데는 화암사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와, 바람 소리 살벌해. 이 상태로 얼면은 아이젠 필요할 듯.
와!
진짜 왜 저래?
<laughs> 거의 유격훈련이야, 유격훈련? 특전사 코스.
생각보다 눈길이 너무 많은데? 저희 지금 화암사 쪽으로 돌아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눈이 많이 안 녹아가지고 꽤 미끄러워요. 눈만 없었어도 약간 내려가기 수월했을 텐데 오백 미터나 더 가야 돼?
아, 그러니까 엄청 많이 가야 돼.
진짜 안 끝나.
너무 힘들어요. 배고파요. 저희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laughs> 남들보다 약간 느긋하게 왔다는 점.
아, 진짜 여기 기기 있어.
여기 진짜 많아요.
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거의 한 열 개 정도? 사람 별로 없어서 너무 좋음.
어, 저기, 저기 땡겨기 진짜 맛있어 보였는데.
여러분, 여기 진짜 좋은 게 사람이 너무 없어요. 거의 우리밖에 없어요. 우와! 각자 좋아하는 걸로 갬플. 오빠는 피자, 닭발이에요. 순두부 먹으러 왔어요. 핵 맛있음. 개추, 개추. 싹 비벼. 약간 이렇게 두 시까지 점심 아침 영업하고 닫는 데가 찐 맛집이죠.